네, 안녕하세요. 석순아빠TV의 석순아빠입니다. 와! 네, 이번 컨텐츠는요, 바로 석순아빠의 어, 다이어트 도전기. Let's get it! 네, 지금 제가, 어, 일단, 어, 살이 엄청 많이 쪘어요. 제가 결혼하기 이전에 비해서 한 20kg 정도가 찐것 같은데, 역대 최대 몸무게입니다. 제가 살면서, 어, 한 번도 보지 못한 숫자인데, 몇 k 로인지를 먼저 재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102.5kg입니다. 11월 1일, 현재 기준으로 102.5kg입니다. 목표는 이제 3 달에, 네, 한 달이면 될래나? 아니, 넉넉하게 하겠습니다. 5섯달 안에 20kg 빼기, 20kg. 그리고 3달 안에는 10kg 무조건, 3달 안에는 10kg를 빼는 걸로 목표로 해서, 네, 지금부터 네, 석순아빠의 다이어트 도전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Your choice to make a little mockery—it won't do. Further down the line, still surrendering, trying harder to forgive you. Can't... Slow down, slow down. Slow down.